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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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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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안녕 꼬맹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야. 오늘의 공소시효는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말하지 못하고 지나갔었던 말잇못 사건들을 모아봤는데요. 아니라고 말해주는 되감기까지 준비했으니까 다들 사이다 드세요. 그럼 사건 파일 40 아니라고 말잇못 사건 그 현장 속으로 가! 밍꼬.
저는 11살 꼬밍이라고 합니다.
아, 역시 밍꼬발랄이 제일 재밌어.
저는 원래 긴 머리였다가
<laughs> 머리 어떻게 해줄까요?
얼마 전에 단발로 잘랐는데요.
단발로 잘라주세요.
아까 말했지만 저도 꼬밍이고 저희 반도 거의 다 꼬밍인데요. 밍꼬님의 단발 가발 다들 아시죠?
자, 다 되셨어요?
전 그 머리와 아주 똑같아졌어요. 심지어 C컬도 똑같이 들어있어요. 그렇게 학교를 갔는데
아, 맞다고!
친구들이
너 밍꼬 언니 머리 따라온 거야?
하며 절 놀리더라고요.
맞네, 맞네, 따라온 거 맞네.
억울해서 큰 소리 치고 싶었지만 소심한 성격 탓에 아무 말도 못했답니다.
너 밍꼬 언니 머리 따라온 거야? 맞네, 맞네, 따라온 거 맞네. 야, 나 따라온 거 아니거든? 그냥 단발로 자른 건데 이렇게 된 거야. 놀리지 마!
친구랑 같이 도서관에서 책을 고르고 있었어요. 근데 친구가 방구를 하고 꼈습니다. 그 도서관이 하도 조용해서 사람들이 다 들었고 그 친구는 민망했는지
야, 방구 왜 꼈냐?
이랬습니다. 그때로 돌아갈 수 있으면 야, 너가 꼈잖아! 라고 하고 싶군요.
야, 방구 왜 끼냐? 이렇게 조용한 도서관에서.
저는 6학년 여학생이에요. 5학년 때 저랑 많이 싸우던 남자아이가 있었어요.
나도 너 싫거든.
근데 개학날 저랑 상의, 하의, 그리고 후드 집업, 또 신발까지 전부 똑같은 거예요. 저는 최대한 그 남자아이를 피했어요.
근데 저희 학교에 소문 잘 내는 아이한테 옷이 똑같다는 걸 들킨 거예요.
그렇다니까. 그리고 이거 비밀인데. 얘들아! 야, 너 진짜 진호랑 사겨?
그래서 사귄다고 헛소문이 퍼지는 일이 있었답니다.
아니야, 아니라고. 그래, 그렇다니까. 그리고 이거 비밀인데. 얘들아! 아니야! 아니라고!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고! 우연이라고! 나도 깜짝 놀랐다고! 그니까 그 입 다물어. 밍꼬. 오늘은 우리 제보자 꼬밍이들을 대신해서 아니라고! 라는 말을 외쳐봤는데 사이다가 좀 되셨나요? 원래 일이 닥치면 막상 하고 싶은 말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럴 때 바로 이 공소시효에 사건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해서 못하셨던 말들 속 시원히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사건 파일 40 아니라고! 말잇못 사건 공소시효 끝! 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야. 우리 꼬밍이들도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해본 적 있으시죠? 오늘의 공소시효는 4학년 시온 꼬밍이가 보내주셨는데요. 3학년 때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하다가 겪은 사건입니다. 사건 파일 42. 내 별명은 돼지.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 자, 내일은 신체 검사가 있습니다.
제가 3학년이 되고 2주 정도 지났을 무렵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하게 됐죠.
우와, 넌 좋겠다. 응? 나는 살이 너무 많아서 비만일 텐데. 그래.
그리고 다음 날 1, 2교시에 신체 검사를 했어요.
자, 2교시까지 신체 검사를 할 거예요. 먼저 키랑 몸무게 볼 거니까 한 줄로 서세요. 아, 어떡해.
그나마 선생님이 가려주시니까 안심하고 몸무게판에 올라간 순간
다음 시온이.
호기심 많은 애가 살짝 보고 여자애들 8명 앞에서
그래서? 그래서 뭐 내가 어제. 야, 얘 몸무게 키로야.
라며 말했어요. 저는 판에서 내려와 부끄럽게 뒤에 섰어요. 앞에 있던 애가
야, 너 키로야? 리얼?
이러면서 물어봤죠. 그리고 반으로 갔는데 한 친구가
야, 시온이 키로다?
헐!
진짜?
대박!
대박.
라고 말해 화장실에서 소리 없이 울었어요.
전 그날부터 남자애들이 돼지 돼지라며 놀려대서
돼지 왔다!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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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집에 올 때마다 슬펐고 친한 여자애가
우리 엄마가 너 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? 어? 야, 시온이 보니까 엄청 뚱뚱하더라. 이러셨어.
이런 얘기도 해서 슬펐어요.
뭐라고? 뚱뚱하더라. 뚱뚱하더라. 뚱뚱하더라.
그리고 언제는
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. 뭐?
라고 하니 앞에 있는 애가
선생님? 넌 그냥 정육점 아줌마나 해. 니랑 똑같이 생겼으니까. 그건 네가 하면 딱이야.
이런 말까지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. 그나마 4학년인 지금은 놀림거리에서 벗어났지만 그 친구들은 아직 제가 뚱뚱하다고 뒷담을 까요.
안 묻었지, 안 묻었지. 야, 시온이 키로다?
헐!
진짜?
대박!
대박. 너네 그렇게 남의 몸무게 함부로 훔쳐보고 떠벌리고 다니는 거 아니야. 너넨 기본 매너가 없니? 내가 너네 몸무게 각 교실마다 칠판에 크게 적어줄까? 그리고 너네 뚱뚱 돼지? 사람은 키에 따라 근육량에 따라 몸무게가 천차만별이야. 몸무게 많이 나간다고 무조건 뚱뚱한 거 아니거든? 무식하면 조용히라도 해줄래? 마지막으로 너! 뭐? 정육점 아줌마? 너 그거 정육점 하시는 분들 비하 발언이야. 전국의 정육점 하시는 분들한테 욕 한 번 먹어볼래? 우리 시온 꼬밍이 친구들이 정말 유치한 이유로 놀려서 많이 속상하셨겠어요. 놀렸던 그 친구들에게 부족하겠지만 나름 사이다를 날려봤는데 이거 보고 기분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사건 파일 42, 내 별명은 돼지 공소시효 끝! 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되감기 공소시효로 6학년 꼬밍이 두 분이 보내주신 사건입니다. 사건 파일 125 놀이터 무법자, 그 현장 속으로 아! 밍꼬.
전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항상 친구랑 집 앞에 있는 그네를 타거든요. 그날도 어김없이 그네를 타고 있었어요. 그때 갑자기 꼬마아이가 저를 그네에서 밀치는 거예요. 진짜 황당해서 그 아이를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었는데요.
뭘 봐?
밀친 것도 황당한데 당당한 반말까지 더해져 더 당황스러웠어요. 근데 그 광경을 보고도 제 친구는 말 한마디 없고 그냥 자기 그네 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가서
야, 나 좀 도와줘.
이러면서 부탁했는데
좀 비켜봐. 그네 좀 타자. 그렇게 불만이면 먼저 집에 가.
그래서 더 민망해졌어요. 그 꼬마아인 좀 통쾌하다는 듯이 엄청 웃어대는 거 있죠? 그 당시 전 소심했기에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혼자 집으로 걸어갔습니다.
뭘 봐? 야! 너는 친구가 이런 어이없는 상황을 당했는데 이 꼬마한테 사이다는 못 날릴지언정 뭐 괜찮냐는 말 한마디가 없냐? 아니, 나는... 그리고 너! 그네가 타고 싶으면 비켜달라고 말을 하던가 왜 밀치고 난리야! 뭘 봐!
저와 친구는 그네에 앉아 수다 떠는 걸 좋아해요.
우리만 뭐 괜찮은 것 같아.
그날은 저와 친구 외에 어떤 아주머니와 남자아이 한 명만 있었어요. 그때 아주머니께서 다가오셨어요.
너희 언제까지 탈 거니? 저희 탄 지 별로 안 됐어요.
그러고 나서 3분 정도 뒤에 아주머니께서 남자아이를 데려와서 저희를 뚫어져라 쳐다보시는 거예요. 전 부담이 돼 가려고 했지만
우리 가자. 가자고. 내 말 안 들리니? 그래가지고 내가 딱 이렇게 된 거야.
친구는 제 말을 못 들었는지 계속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.
그래서 엄마가 되게 딱 했지. 근데 저기 안 탈 거면 내려줄래? 같이 나눠 타야지. 저희도 탄 지 별로 안 됐어요. 우리가 30분 넘게 기다렸어. 우리 애가 타고 싶다잖아.
저희는 그냥 놀이터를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어요.
야, 30분이나 됐다고? 우리 온 지 얼마 안 됐잖아. 아, 몰라, 몰라. 뭘 쳐다봐! 너 일로 와봐! 같이 가! 다시 놀이터로 가볼까?
5분 정도 뒤에 다시 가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.
뭐야, 벌써 갔네.
저기 안 탈 거면 내려줄래? 같이 나눠 타야지. 애기들처럼 쌩쌩 안 타는 거지. 저희도 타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30분 넘게 기다렸어. 우리 애가 타고 싶다잖아.
아니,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세요?
그냥 크게 얘기한 거야. 자, 비켰으니까 이제 타세요. 어머, 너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?
그냥 크게 얘기한 거예요. 가자! 오래오래 타세요. 그럼.
안녕 꼬맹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되감기 공소시효로 5학년 꼬밍이 두 분이 보내주셨습니다. 사건 파일 127 끼어들지 마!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
제가 4학년 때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. 저희는 사이가 정말 좋았죠. 그런데 80일이 좀 넘었을 때 저랑 별로 안 친한 여우 같은 여자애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야, 내가 뭐 알려줄 게 있는데 너 남친이 너랑 100일 되면 헤어지자고 말할 거래. 뭐라고?
그리고 더 충격적인 얘기를 했습니다.
그리고 나 너 남친 좋아해. 뭐?
심지어 그 여자애는 남친이 있었어요. 그것도 3년이나 사귄 남친이요. 저는 둘한테 어이없었지만
진짜 뭐 그런 것들이 다 있어?
일단 남친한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
일단 헤어져야지. 우리 헤어져.
칼답이 오더군요.
뭐야, 벌써 왔어? 네 맘대로 해.
그리고 다음 날 그 여자애가 고백해서 둘이 바로 사귀었답니다.
난 너랑 헤어지면 연애할 생각 없어. 야, 보기 좋다야. 헤어질 날짜 정하고 사귄 사람이랑 3년 사귄 남자친구 버린 사람의 만남이라. 환상의 커플을 넘어 환장의 커플이네. 그렇게 사귀어서 결과가 어떨진 나중에 알게 될 거다.
헤어져! 그래. 우리 사귀자.
5학년 때 남친이 생겼습니다.
너네 사귀냐?
하루 만에 애들한테 들켰지만
와, 대박. 진짜 사귀나 봐. 얼른 씨.
저희는 행복한 연애를 했습니다. 하지만 사실 제 남친은
아, 야.
저희 반 말썽꾸러기 탑3 안에 듭니다.
아, 진짜 가짜였어. 야! 애들한테 그런 장난하지 마. 진짜 깜짝 놀란다고. 알겠어. 절대 안 할게.
그치만 저한텐 착하고 순진한 아이예요. 다른 애들은 그것도 모르고 헤어지는 걸 권했어요.
야, 진짜 걔랑 헤어져. 걔가 그런 애가 뭐가 좋다고. 맞아. 에바세바 참치 꽁치야.
전 괜찮다고 100일 넘게 사귀었죠.
아니야. 장난기가 많은 거지. 착한 애야.
그러던 어느 날 학교 끝나고 친구들과 놀고 있었는데
아, 불편해.
휴대폰이 걸리적거리고 불편해서 가방 위에 올려놓고 놀았어요. 다 놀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제 휴대폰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
뭐해? 오케이. 아, 네가 자꾸 남친이랑 못 헤어져서 내가 좀 해줬어.
순간 짜증나서 소리친 뒤 휴대폰을 가지고
어? 야, 박밍꼬!
집에 뛰쳐들어왔어요. 집에 와서 보니까
걔 왜 지 맘대로?
거짓말, 말도 안 되는 문자들을 잔뜩 보냈더라고요. 남친은 벌써 절 차단했고요. 더 어이없는 건 친구의 문자였죠.
나 잘했지? <laughs> 내 덕인 줄 알아. 고맙단 말은 됐어.
그때 아무 말 못하고 그 친구 차단하고 울기만 했답니다.
아, 네가 자꾸 남친이랑 못 헤어져서 내가 좀 해줬어. 아! 내가 언제 너한테 헤어지게 도와달랬어? 왜 네 맘대로 문자질이야? 네 핸드폰 내놔! 어? 왜? 야, 당장 네가 한 짓이라고 얘한테 다 말해.
저기 아까 밍꼬 핸드폰으로 밍꼬가 한 말 사실 내가 막 지어서 보낸 거야. 미안해.
사귀든 헤어지든 그건 내가 판단해.